자, 전당 조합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 쓰러진 잔불의 비가 라는 그 서브스토리 버전업 업데이트가 됐어요. 그러면서 이제 전당이 이제 3주 로테이션 중에 하나로 들어왔어요. 이 세 번째로 들어왔죠. 그래서 지금 오토마톤, 강림, 시련의 전당을 할 수 있는데 그 중에서 시련의 전당이 기존에 하던 것과 좀 바뀌었습니다. 일단 알려드리면 공명 영웅 편성이라는 게 생겼어요. 그래서 이제 이거 없으면 상위권은 못합니다. 네. 왜냐면 제가 이제 없는 것과 이제 있는 거를 쳐봤거든요. 그러니까 얘 여기에다가 일로나를 넣고 쳐봤어요. 일로나를 넣고 쳐봤는데 데미지가 13배 정도 차이가 납니다. 그냥 때렸을 때 일로나는 13만인가 뜨고 헤카테는 그 150만 정도 뜨거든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이게 없으면 전당은 상위권은 절대 못합니다. 네, 그래서 무조건 영웅이 있어야 일단 상위권을 할 수 있게 만들었고요. <laughs> 이제 후열전사 영웅 강화 이게 있어요. 속죄 면역이고 이제 보스 탈진 시 공격 후 행동 게이지 70% 증가 및 쿨 타임 1턴 감소가 있습니다. 자, 이제 이거를 이제 후열 전사 영웅 강화잖아요. 속죄 면역이잖아요. 그러면 이제 헤카테 이 후열에 있는 영웅이 속죄가 면역이 된다고 보면 돼요. 속죄는 이제 추가 스킬과 추가 턴이 발생하지 않고 행동 게이지 증가 효과가 100% 감소합니다. 그래서 이제 에밀리아랑 이제 지릴리한테 지릴리는 3스, 에밀리아는 2스에 행동 게이지 올리는 게 있거든요. 근데 그거를 쓰면 이제 얘네들은 오르지 않고 헤카테만 행동 게이지가 오르게 됩니다. 그거를 좀 알고 가셔야 돼요. 화염 속성 영웅 미편성을 하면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거를 했을 때 이제 별의 신탁 엘레나가 별의 추종자 사용 후 아군 영웅 전체 스킬 쿨 타임 초기화, 패시브 스킬 제외, 그리고 아군 속도 생명력 30% 증가. 뭐 생명력 30% 증가는 부차적인 거고, 이제 별의 신탁 엘레나가 별의 추종자 사용 후 아군 영웅 전체 스킬 쿨 타임 초기화, 이게 중요한데, 이제 찰스가 그 3스를 이제 탈진 게이지 60% 때마다 3스를 써줘야 돼요. 그래가지고 거기에서 쿨 타임 초기화 시키는 게 없으면 그때 3스를 연속으로 사용하지 못합니다. 네, 그래가지고 무조건 이제 화염 속성 영웅을 빼야 되고요. 만약에 화염 속성 영웅이 안 빼졌다 하면은 뭐 여기에다가 아람 같은 거 들어가 있었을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기엔. 네. 그리고 회유 해제, 이제 보스가 별의 추종자 사용 시 회유 발생합니다. 뭐 이거는 사실 몰라도 됩니다.
네, 어쨌든 그렇고요. 이 탈진 게이지 60% 감소, 그거는 이제 반격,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반격을 60%대 해야 된다. 그것만 알고 계시면 돼요. 네, 일단은 그렇고요. 기믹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제 좀 바뀌었는데요. 이제 원래는 시련의 전당이 3페이지로 돼 있었어요. 근데 3페이지가 패턴이 다 똑같았잖아요. 그래서 지겨웠단 말이에요. 얘네들도 알았나봐요. 그래가지고 이제 2페이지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시련의 전당은 2페이지만 치면 됩니다. 네, 그래가지고 일단 조합을 설명을 드리면 헤카테입니다. 헤카테가 이제 공격력을 최대로 올리고 이제 잔혹한 장난을 끼시면 되는데, 뭐 생방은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생방은 중요하지 않고 무조건 공격력 올려야 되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수명에서를 30강 해놓고 이제 잔혹한 장난을 30강을 해놨는데, 이제 잔혹한 장난이 딜이 한 이게 딜 phase 때 잔혹한 장난 꼈을 때는 440만인가 나왔고, 그 다음에 이제 비교했을 때 그 영상에선 좀 다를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수명에서 30강을 똑같은 스펙에서 꼈을 때 380만 나오고 추가 딜이 10만인가? 그랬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잔혹한 장난을 끼는 게 딜이 훨씬 더 잘 나와요. 그래서 잔혹한 장난을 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지릴리입니다. 지릴리는 이제 기억각인이 공증이죠. 기억각인 공증 넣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다가 진경의 나팔 넣고, 그 다음에 여기서 패기 공격력 30% 증가하죠. 이거를 넣기 위해서 이것까지 넣습니다. 그래서 얘는 딜 phase 때 3스 한번 써주고 나머지는 1스는 다 보스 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스펙은 이제 이렇게 이제 생방 뭐 이렇게 막 많이 챙겨주실 필요는 없는데, 이제 속도를 한 150, 찰스보다 한 20, 무조건 20 이상 이하는 느리게. 예. 찰스가 무조건 에밀리아 다음에 턴을 잡아야 돼요. 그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찰스는 속도 180 정도 맞춰주시고요. 그 다음에 저는 모두를 위한 정의를 꼈어요. 이 모두를 위한 정의를 왜 꼈냐면, 여기 보시면 이제 적 전체에게 속죄를 발생시킵니다. 탈진 시 전열 영웅에게 실현 극복을 발생시킵니다. 적 전체에 비해 피해량 비례 효과를 50%, 집중 획득량을 100% 감소시킵니다. 그래서 이제 시련 극복이라는 게 뭐냐, 보스 탈진 구간에서 누군가 턴을 종료했을 때 자신에게 강화 효과가 5개 이상이라면 전열 영웅에게, 그러면 찰스죠? 찰스한테 강화 효과가 5개 이상이라면 후열 영웅에게 단죄를 발생시킵니다. 그래서 이제 5개를 걸어야 되는데, 공격 시 단죄가 발생하면 공격 시 피해량이 1000% 증가해요. 근데 이게 곱계산이 아니라 합계산이라서 데미지가 실제로 1000% 증가하진 않고요. 한 300%? 아니 300%도 아니지. 한 30% 증가하신다고 보면 됩니다. 어쨌든 그렇고요. 이 찰스가 3스를 썼을 때 공증, 방증, 반격을 발생시켜요. 그러면 이제 버프가 3개죠. 그러면 이제 버프가 3개인데, 그러면 아까 5개라고 했잖아요. 그럼 2개가 부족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단순하게 생각했을 땐 이제 페기랑 에밀리아한테 보호막 이렇게 받으면 5개가 되거든요. 근데 이게 자꾸 꼬이다 보니까 이제 생각보다 에밀리아는 턴이 속도를 빠르게 설정했으니까 턴이 좀 잘 오는데, 지릴리는 찰스보다 느리니까 턴이 생각보다 잘 안 온단 말이에요. 그리고 헤카테랑 그렇게 속도 차이도 없어서 이제 헤카테가 먼저 오고 지릴리가 오면 이제 그거 발동 못하고 딜 패턴을 시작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모두를 위한 정의를 껴놓으면 이제 버프가 이제 겹치는 것도 있지만 공증, 방증, 운 나쁘면 겹칠 때도 있지만 보호막 이제 속도 증가, 치명 확률 증가, 면역, 지속 회복, 치명 증가 중 저항 중 하나. 그러면 이제 7분의 4란 말이에요. 그러면 50%보단 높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래가지고 이제 이거를 써서 이제 다른 버프가 하나 뜨게 만들고 거기에서 에밀리아가 보호막을 걸어서 버프를 5개를 만들어서 단죄를 한 다음에 그거를 하다가 지릴리가 턴이 오거든요. 그 지릴리가 턴이 왔을 때 패기를 발동시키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그 패기 2번, 2턴 받아가지고 3스 1스 한 번씩 쓰고 그 딜 패턴 이어나가시면 돼요. 네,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저는 그렇게 했어요. 네. 일단은 이따가 패턴 하면서 보여드릴 텐데, 그리고 이제 에밀리아 공증 기각이죠. 그리고 퀸즈 휘슬로 아군 전체 공격력 10% 증가. 그러면 이제 나팔이랑 이걸로 20% 증가죠. 그렇게 해놓고 속도를 최대한 높게 해주시면 됩니다. 속도는 최대한 높게. 굳이 이렇게 높게 맞출 필요는 없어요. 근데 이렇게 하는 게 솔직히 변수가 좀 적어요. 네.
그렇게 해서 주의할 거는 아까 그 버프 5개랑 얘가 보시면 이제 여기에 찰스한테 행동 게이지 증가하면 행동 게이지 증가가 안 돼요.
もうすぐ。
근데 만약에 헤카테한테 행동 게이지 증가를 걸면 올라오게
頑張ってみるわ。
아프지 않게 베어주마.
되거든요. 이거를 이용해서 이제 이런 식으로 1수를 치는 거예요.
어리석. 순환으로 돌아갈
그러면 얘는 추가 공격이 가능하거든요. 추가 공격이 가능하니까 이제 전체 딜을 하잖아요. 그래서 1씩 깎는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1 깎고 찰스가 3수 쓰고, 어차피 딜페이즈 가면 그 영웅 다 스킬 쿨 타임 초기화 되기 때문에 스킬 막 써도 돼요. 근데 지릴리는 쓰면 안 돼요. 왜 지릴리는 스킬을 쓰면 안 되냐? 여기는 다 비타격이잖아요. 근데 탈진 게이지가 생각보다 빡빡해요. 이렇게 가면은 뭐 유나 같은 거 지금 쓰고 있던데, 유나 같은 거 쓰면은 이제 좀 안 빡빡하고요. 그런 식이라서 이제 얘는 스킬을 쓰지 말고 무조건 엘레나를 쳐라. 이따가 영상 보고 결정하시면 돼요.
그대에게 내릴 거룩한 시련을 감내하고 만끽하세요. 心配しないで。精霊の加護を。
반항할 셈이로구나. 쓰러져라. 꼼짝 말고 있거라.
잘 봐두게나. 이 승부의 결판을 낼 때가 왔군.
하구나.
살고 싶다면 복종하라.
待っててくれたの？精霊術の使い手をなめないこと。アルヒュー
아프지 않게 베어주마. 순환으로 돌아갈 때다.
マ。どうしてそんなに進めてくるの？
칼을 들 때가 왔군. 자세도 다시 잡게나.
내 검에 피를 묻힐 시간이지.
心配しないで。頑張ってみるわ。
사신의 낯은 피할 수 없다. 어리석. 꼼짝 말고 있거라.
믿음을 가지세요.
한수 가르쳐주지. 빛을 가져오는 검 앞에 무릎을 꿇어라.
今なら許してあげるから。
気をつけて。手出しはさせないわ。
시범을 보여주겠네.
전율을 음미할 시간이다. 허랜드의 영광을 위해 모든 걸 바쳐라.
가엾게도 떨고 있구나. 무의미한 저항을 하는구나. 정해진 운명을 받아들여라.
待っててくれたの？もうすぐ終わりかしら。
반항할 셈이로구나. 핫! 명계의 부름을 따르라. 아프지 않게 베어준 순환을 거부하는 자에게는 자비 없는 영례를 명하노라. 사신의 낯은 피할 수 없다. 꼼짝 말고 있거라. 반항할 셈이로구나. 방황하는 꼴이 안쓰럽구나. 너를 순환으로 이끌어주마.
당신이 지은 수많은 죄. 회개할 시간이.
그구나.
どうしてそんなに見つめてくるの？
칼을 들 때가 왔군.
가엾게도 쓰러져라. 떨고 있구나. 순환으로 돌아갈 때다.
오거라. 숨을 끊어주마.
心配しないで。精霊の加護。
아프지 않게 베어주마. 어리석. 명계의 부름을 따르라.
잘 봐두게나. 빈틈투성이군.
今なら許してあげるから。困った子にはお仕置きね。おとなしくしてね。
가엾게도 떨고 있구나. 꼼짝 말고 있거라.
살고 싶다면 복종해라.
どうしてそんなに見つめてくるの？頑張ってみるわ。
반항할 셈이로구나. 쓰러져라. 명계의 부름을 따르라.
다시 싸우세요.
한 수 가르쳐주지. 아이테르님을 위하여 이 한 몸을 바치겠다.
그구나.
心配しないで。
精霊術の使い手をなめないこと。あるヒュー
내 검은 피를 묻힐 시간이군. 죽음을 두려워 마라. 미래를, 승리를 쟁취하라.
사신의 낯은 피할 수 없다. 무의미한 저항을 하는구나. 정해진 운명을 받아들여라.
잘 봐두게나.
マ。待っててくれたの？もうすぐ終わりかしら。
가엾게도 떨고 있구나. 순환으로 돌아갈 때다. 아프지 않게 베어준 순환을 거부하는 자에게는 자비 없는 영매를 명하노라. 반항할 셈이로구나. 명계의 부름을 따르라. 가엾게도 떨고 방황하는 꼴이 안쓰럽구나. 너를 순환으로 이끌어주마.
어리석은 불신자들에게 지금은 별의 심판을.
너에게도 안식이.